예, 오늘도 봄맞이 합니다. 봄맞이 어, 식물을 키우려고 하고 있어요. 예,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식물을 키워서 조금이나마 마음이라도 예, 가다듬으려고 하고 있어요. 생명의 소중함처럼 나의 삶에 조금이라도 이상 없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보려고 합니다. 식물을 키워서 한번 있어보려고 해요. 어, 무슨 식물인지도 모르면서 그냥 살고 있어요. 조금이라도 이상 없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주길 바라고 있어요. 우리 그림 한 마리 여기 있던 거 또 추렸어요. 바깥으로 보내버렸는데 잘했는지 못했는지 몰라지 모르지만 잘 살기 바라면서 어둠을.